안녕하세요. 삼 학년 박병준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것은 브이알 산업의 현황과 전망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례부터 살펴보면 첫 번째로 브이알이 무엇인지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브이알의 원리, 그리고 브이알 산업의 시장과 현황과 전망, 그리고 브이알 콘텐츠 및 기기 개발을 소개해드릴 거고, 마지막으로 브이알 시장의 미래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단 브이알이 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브이알이 뭔, 뭔지 미리 예상을 하고 계셨지만 버추얼 리얼리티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이용하여 삼 차원 그래픽으로 만들어진 가상의 공간을 의미한 겁니다. 그래서 브이알은 가상현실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브이알은 실제 상황처럼 걸어, 걸어다니거나 사물을 들고 회전시켜보는 등 상호작용이 가능하며 인간의 감각인 시각, 청각, 촉각 등을 모든, 모든 감각을 충족시키면서 사용자에게 실세계와 같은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브이알의 특징 때문에 브이알을 가상현실이라고 한, 하고 있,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가상현실의 특징을 설명해드리기 전에 가상현실의 특징을 설명하는데 필요한 요소는 가상체험, 몰입감, 실시간 상호, 상호작용 세 가지로 꼽을 수 있습니다. 가상체험이란 사용자가 실제 경험하지 못하는 상황을 삼 차원의 가상공간에서 실제 경험과 최대한 유사한 느낌을 주는 가장 기초적인 가상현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상호작용은 가상공간에 있는 오브젝트를 만지고 가상의 캐릭터와 상호 커뮤니케, 커뮤니케이션하여 가상공간 내에 있는 생활하는 느낌을 한층 발전된 가상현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가상공간에서 시각, 청각, 후각을 느끼게 함으로써 어떠한 플랫폼보다 콘텐츠의 몰입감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브이알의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브이알 원리는 일단 사용, 사용자의 감각을 속이는 데부터 시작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건데요. 왜냐하면 가상현실인 만큼 사용자의 감각을 속여야 되기 때문에 시각, 청각, 심지어 촉각 등을 속여야 됩니다. 그것이 브이알의 의미라고 할 수 있죠. 먼저 시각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브이알의 원리를 시각으로 보면 사용자의 망막에 들어오는 시각 정보는 초점이라는 기준을 통해 시-, 입-, 입체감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가까운 것을 볼 때와 멀리 있는 것을 볼 때 초점이 바뀌고 원근감, 원근감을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브이알을 체험한 분들은 알, 알겠지만 영상이 두 개, 두 개가 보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런 시각으로 사람을 속여가지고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리를 이용하여 사용자에게 시각적인 정보를 전송하고 초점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 눈으로 바라본 각각의 장면을 구-, 구성하여 브이알 장비를 통해 입체감을 형성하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왼쪽 눈과 오른쪽에 같은 시각적 정보, 즉 같은 영상이 나온다면 입체감이 사라지겠죠. 그 다음 청각입니다. 소리의 처-, 거리와 방향을 통해서 입체적으로 비교, 비교함으로써 청각을 속이는데요. 브이알에서는 사물과의 거리를 측정하여 소리의 크기를 거리에 맞추어 재조정합니다. 그러니까 멀리, 멀리서 들어, 들, 들려오게 하는 걸로 브이알로 설정하고 싶으면 소리를 작게 하고, 그리고 가까이 다가갈수록 소리가 커지도록 하, 하면서 진짜 가상현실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볼륨감을 통해서 거리감을 속이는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점을 기준으로 왼쪽에서 들리는지 오른쪽에서 들리는지 등을 판단하여 각각의 방향에 맞추어 사용자의 귀를 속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엠디라고 하는, 하는데요. 아, 또 이게 있는데요. 이것은 Head Mount Display의 약조, 약, 약어로 브이알 장비의 주를 이룬, 이룹니다. 에이치엠디는 고글형 프레임과 디스플레이, 광각 렌즈, 모션 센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션 센서에는 자이로, 지자기, 가속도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각각을 알아보겠습니다. 고글형에는, 고글형은 사용자의 원활한 트래킹을 위해서 고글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그 브이알 기기를 보면 대부분 다 전부 다 고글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 또한 사용자의 원활, 원활한 트래킹을 위해서 고글형을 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각 렌즈가 달려있는데요. 이 광각 렌즈의 원리는 인체와 유사한 구십에서 백십 도의 시야각 확보를 위함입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latency가 최대한 낮은 디스플레이 사용하는데요. 여기 latency가 무슨 뜻이냐면 latency는 피씨 신호에서 모니터 표시까지 걸리는 시간입니다. 단위는 millisecond이고 브이알 전문가들은 이십 millisecond 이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Latency가 높으면 공, 공간 인지에 괴리가 생겨서 멀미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알 기기 성능이 적은 걸 체험, 체험하면 계속하다 보면 멀미를, 멀미가 나고 속이 메스꺼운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엘시디보다는 아몰레드가, 아몰레드가 latency 값을 줄이는데 유리하여 기어 브이알과 오큘러스 리프트에서는 아몰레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션 센서가 있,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무슨 원리가 있냐면 조작체계에 몰입감을 더하기 위해서 모션 센서가 있는데요. 가장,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술은 자이로 센서, 가속도 센서, 지자기 센서를 이용한 헤드 트래킹이 있습니다. 그래서 헤, 헤드 트래킹이 뭐냐면 헤드 트래킹이 뭐냐면 사용자의 머리의 회전 각도와 속도 등을 수치화하여 사용자 아바타의 머리가 수치를 통해서 사용자와 똑같이 움직이게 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시야가 가상 공간에서의 싱크로율이 높을수록 사용자의 몰입감을 극대화하고 현실이라고 느껴지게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머리, 머리를 왼쪽으로 돌리면 헤드 트래킹 기술로 인하여 그것을 인식하고 화면이 왼쪽으로 돌아오고, 제 머리가 오른쪽으로 돌아오면 그 기기가 또 인식하여 화면이 또 오른쪽으로 돌아가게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결론을 말, 말해드리자면 이러한 다양한 응용 기술들이 접목하여 브이알 즉 가상현실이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각과 청각 그리고 에이치엠디 등을 이용하여 브이알의 원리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제 브이알 산업시장의 현황과 전망을 소-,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브이알 먼저 브이알 하드웨어 마켓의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브이알 하드웨어 개발 진행 상황은 많은 업체들이 브이알 시장의 가능성을 보고 다양한 기기를 이미 출시했거나 개발 중입니다. 현재 개발 중인 기기들도 이천십오 년에 모두 발표 및 발매될 예정입니다. 이천십오 년 일 분기까지 발매되거나 발표된 브이알 기기는 상용 버전 여덟 종, 개발자 버전 일곱 종 개방, 개발 중으로 발, 발표된 것은 열세 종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오큘러스 브이알처럼 킥스타터로 시작하거나 벤처 회사로 브이알 기기를 제작하려는 회사가 많습니다. 네, 정리를 해봤는데요. 상용 버전 공개된 것에 총 이러한 브이알 기기를 만든 회사들이 있고요. 개발자 버전 공개 그리고 개발 중 발표 총 여덟 개, 일곱 개, 열세 개가 있습니다. 브이알 시장은 거대 아이티 기업의 주도권 전쟁이라 했는데요. 이천십사 년도 브이알 시장에 관심을 보인 것이 벤처 회사뿐만 아니라 삼성 같은 스마트폰 제조회사도 있으며 칼 자이스처럼 렌즈 제작사, 소니와 같은 콘솔 게임 회사들도 브이알 게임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구글, 애플 같은 거대 아이티 기업들도 이천십사 년 브이알 시장에 큰 관심을 갖고 관련 업체와 협업 아니면 인수합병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은 세계 아이티 기업들의 브이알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주도권 전쟁이 일어난 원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나냐 알려드릴 거냐면, 페이스북이 먼저 오큘러스를 약 이조 오천억 원으로 인수하였고, 마이크로소프트가 룸 라이브를 발표하였고, 애플 프라임센스, 애플이 프라임센스라는 회사를 인수하였습니다. 약 삼천사백오십억 원으로. 그리고 우리나라 역시 삼성이 오큘러스 회사랑 협-, 기술 협업 및 기어 브이알을 공동으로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구글과 소니도 각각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브이알 하드웨어 마켓의 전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브이알 하드웨어의 가격대와 유저 확대 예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초기 하, 브이알 하드웨어 가격은 백구십구에서 삼백 달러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으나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천십육 년이 여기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는 업체 간의 경쟁과 제조 단가의 하락 등으로 브이알 하드웨어의 가격이 낮아지면서 하드코어 기-, 유저 위주로 하, 반, 판매되던 브이알 하드웨어들이 얼리 어답터에서 라이트 유저까지 확대됨으로써 브이알 시장이 급속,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하드웨어, 브이알 하드웨어 보급 및 시장 규모 전망을 한번 분석해봤는데요. 시장업 조사업체 케이제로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이십만 대 수준에서 이천십사 년 삼성의 기, 기어 브이알 보급과 이천십오 년 칼 자이스의 브이알 원, 레이저의 오에스 브이알 등 발매와 삼성의 기어 브이알 투가 발매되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 아이큐 일 큐, 원 큐부터는 본격적인 소비자 버전의 발매가 시작되는데, 오큘러스 리프트 씨브이 원 에이치티씨와 그리고 볼브 회사와 소니 회사 등의 브이알 기기의 발매로 이어지면서 보급이 늘어나 이천십팔 년까지 약 누적 팔천삼백만 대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래서 브이알 하드웨어는 총 세 가지 플랫폼으로 전개되는데요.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피씨용 대표와 모바일용 대표 그리고 콘솔용 대표가 있습니다. 피씨용 대표와 모바일용 대표와 콘솔용 대표의 한 회사들은 각각 이 피씨와 모바일과 콘솔에 적합한 브이알 기기를 각각 발매하였습니다. 그리고 브이알 콘텐츠, 아까는 하드웨어였죠. 이번엔 브이알, 브이알 콘텐츠 마켓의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브이알 콘텐츠 마켓 형성 및 유형을 알려드리자면, 브이알 콘텐츠는 현재 개발자를 중심으로 소규모 콘텐츠 위주로 개별, 개별 배포되고 있고, 각 하드웨어 제조사에서는 별도의 마켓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구글 카드보드의 경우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제공하고 있고, 삼성과 오큘러스 브이알사의 기어 브이알은 오큘러스 스토어라는 전용 마켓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콘텐츠 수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는 약 이백오십여 종, 오큘러스 V, 기어 브이알 스토어에서는 약 십여 종 이상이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훨씬 더 늘어나 있겠죠. 유저가 물리적 형태를 가진 패키지를 직접 구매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닌 온라인 마켓에서 원하는 소프트웨어를 찾아 다운로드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으며, 이는 모바일 게임 시장과 매우 유사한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플레이와 오큘러스를 예를 들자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의 경우에는 롤러코스터, 심해 체험, 유명 관광지, 삼백육십 도 영상 등 실제 체험하기 어려운 순간, 장소, 상황 등의 가상 체험형 콘텐츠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반면에 기어 브이알 스토어에서는 게임, 영상 플레이 앱 등이 주요 콘텐츠를 이루고 있습니다. 기어 브이알이 고성능이므로 카드보드류의 앱보다는 게임 플레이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어서 게임 개발사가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듯합니다. 브이알 시네마도 안정적인 영상을 장시간 동안 감상할 수 있어서 카드보드류보다는 기어 브이알을 선호하는 경우를 예상됩니다. 그래서 게임 개발사들이 활발한 진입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브이알 하드웨어 및 콘텐츠에 대한 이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대형 개발사, 대형 게임 개발사들도 브이알 시장에 관심을 보이고 있고 알앤디를 제작했거나 진입을 이미 준비 중입니다. 예를 들어 네오위즈는 엠엠오알피지 에스커를 오큘러스 리프트로 또 대응하겠다고 발표하였으며, 일본의 반다이 남코사는 소니의 모피우스용으로 썸머 레슨이라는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을 개발 중으로 이천십오 년 각종 게임 전시에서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쓰리에는 대형 개발사의 진입은 저, 더욱 활발하며 유, 유비아소프트, 씨씨피, 캡콤 등 다양한 장르의 콘텐츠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큘러스 브이알과 플레이스테이션 브이알 그리고 스팀 브이알로 예를 들겠습니다. 오큘러스 브이알에서는 한국에서는 아직 진행하지 않, 아쉽게도 진행하지 않았지만 이천십육 년 삼월에 일 차 판매를 진행할 예정인 오큘러스 브이알은 한국에선 가을에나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편 올해가 다가기 전까지 가상현실 시스템을 기반을 둔 게임 총 백여 종을 내놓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브이알은 콘솔 대표적으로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플레이스테이션 브이알은 현재 런던 하이스트, 릭스, 삼국무쌍 세븐 등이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은 장르는 공포, 연애 시뮬레이션, 알피지 등 다양합니다. 플레이, 플레이스테이션은 연쇄 살인마라고 <laughs> 불리는 스팀에서도 브이알 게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월 이십구일부터 예약 구매를 이미 지났죠. 이월 이십구일부터 예약 구매를 할 수 있는 스팀 브이알에서는 총 열두 개의 게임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 제작사에도 진입이 그 다음으로 가장 활발한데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브이알 관계자들을 만나고 있으며 드림웍스, 레전더리 픽처즈, 점프 브이알, 소니 픽처즈 중에, 등에서도 브이알을 영화에 적극 적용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큘러스에서는 직접 픽사의 제작자들을 스카우트하여 오큘러스 스토리 스튜디오를 설치, 설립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선댄스 영화제에서는 뉴 프론티어 부문의 열네 개 작품 중에서 열한 개가 브이알이 적용된 영-, 영화였다고 합니다. 이번 선댄스 영화제에서 많은 쟁쟁한 헐리우드 스타들이 많았지만 가장 인기를 끈 게 버들리라는 가상현실인데요. 이것을 오큘러스 리프트 헤드셋을 착용하고 버들리에 올라타면 샌프란시스코 시내 위를 날아오는 새가 된 기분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광고 시장에서도 브이알 산업이 아주 전망이 아주 기대되고 있는데요. 광고에서 브이알에 대한 접근은 새로운 미디어를 활용, 활용하여 이슈 메이킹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광고의 목적이 사람들에게 오래 기억시키는 거기 때문에 브이알은, 브이알을 첫, 첫 경험한 사람들은 그게 아주 인상이 강, 깊어가지고 오래 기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반복 노출하여 기억시키려고 하는 게 광, 브이알 광고의 목적입니다. 예를 들어 영화를 홍보하기 위해 브이알 기법이 사용된 것은 어벤져스 브이알이 있고 인서전트 브이알로 꼽을 수 있습니다. 상품 광고로는 코카콜라 제품과 판타 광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알 어트랙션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트랙션에서 브이알을 접목하기 시작한 것은 오래전이긴 하지만 최근 기술의 발전이 산업이 덜, 더욱 활기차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를, 예를 두 개 들 건데요. 먼저 브이알 코스터, 코스트라고 있는데요. 롤러코스터를 탈 때 브이알 기기를 쓰고 타는 것으로 우리에게 보이는 풍경이 환상적인 풍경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브이알 기기를 쓰고 롤러코스터를 타는데 앞에 있는 풍경이 주-, 주라기 공원이라든가 아니면 우주 여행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브이알 테마파크라는 게 있는데요. 브이알 기기를 준비된 공간을 이동하면 브이알 공간은 환상적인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제 공간에서 움직이는 내, 내 위치를 센서가 체크해서 가상 공간의 위치와 싱크한 후 실제 공간의 사물을 터치하면 가상 공간에서도 동일하게 느끼고 돌아가며 적이 나타나면 적과 싸우고 현실과 공간의, 가상의 공간을 연결, 연결시키는 테마파크입니다. 그래서 제가 브이알 테마파크 광고 영상이 참 멋져가지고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여드리기 전에 소개해드릴 것은 브이알 개발사인 더 보이드는 이건 신문기사에서 그대로 스크랩했습니다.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서 브이알 헤드셋을 활용한 테마파크 더 보이드를 공개했습니다. 이것은 미로처럼 얽힌 벽과 방으로 이루어진 실내 센터에서 체험이 이루어집니다. 사용자는 브이알 헤드셋과 트래킹 도구가 내장된 보호구와 백팩 등을 착용한 후 센터를 직접 돌아다니면서 콘텐츠를 즐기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때 현실감을 주기 위해 비오는 상황에서는 실제로 물을 뿌리거나 연기를 내뿜는 등 포디 영화에서 본, 보던 장치도 시설 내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영상을 잘 보셨습니까? 네, 정부도 이제 브이알 산업에 주목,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 이후 미래창조과학부에서 지원 사업 중 브이알 관련 지역 사업비로 약 칠백억 원을 책정하고 시험 사업으로 미래창조과학부와 한국전파진흥협회에서 에이치엠디용 브이알 콘텐츠 제작, 제작 지원 사, 시험, 시범 사업을 이천십오 년 초에 진행, 진행 이미 하였습니다. 미래부 산하의 한국 브이알 산업협회가 이천십오 년 구월에 출범하여 산업계, 학계, 기관, 연구소 등이 한 곳에 모여서 미래 글로벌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국내 업체들을 중심으로 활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브이알 콘텐츠 마켓 전망을 알, 알려드릴 것입니다. 다양한 플랫폼으로 전개되는 브이알 콘텐츠인데요. 앞서 브이알 하드웨어 플랫폼이 세 가지로 준비되어 있다고 언급하였는데 이것은 현존하는 게임 플랫폼 시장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비율입니다. 향후 브이알 환경에서 게임 플레이 시간이 늘어나면 온라인 게임도 가능할 것이며 그렇게 되면 브이알이 전체 게임 플랫폼 시장의 약 팔십 퍼센트까지 차지할 것이라고 전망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장르의 게임을 브이알로 하, 하는 것은 아니지만 칠십 퍼센트는 그 브이알 게임으로 개발이 가능하다고 보면 사십이에서 사십오 퍼센트는 브이알 게임으로 개발되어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전체 게임 장르 중 브이알 게임으로 즐길 수 있는 장르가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예, 예측하고 있는 것은 이천십사 년 미국 비디오 게임 장르별 판매 비율 자료를 근거로 예측한 것입니다. 네, 시, 시간이 너무 많이 돼서 브이알 게임 콘텐츠 시장의 규모는 생략하도록 할, 할 것이지만 여기 브이알 콘텐츠 과금 유저의 과-, 과금 단가 변화도 그래프로 한번 제시되어 있는데요. 브이알 콘텐츠의 과금 흐름에 관한 분석도 있는데 이천십육 년까지는 에이알피피유라는 단가가 높은 것으로 나옵니다. 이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것은 초기 시장, 초기 시장은 하드코어 및 연, early adopter user의 진입으로 보고 있으며 과금 방식도 유료 다운로드 가, 과금 방식이 유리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이천십육 년 이후 하드웨어 보급도 늘어나면서 라이트 유저의 진입이 이루어지면 in-game in-app 결제 방식이 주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다음 여기는 브이알 유저의 규모의 그래프고요. 브이알 콘텐츠 시장의 규모로 보아 전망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앞에서 말했듯이 에이치엠디라고 하, 하였는데요. 그게 이것, 이것도 종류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앞, 앞서 말씀드렸듯이 피씨와 라이트 모바일, 프리미엄 모바일 콘솔인데요. 모바일 안에서 라이트 모바일과 프리미엄 콘-, 모바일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라이트 모바일은 Cardboard나 뭐 그런 것처럼 골판지나 그 구글에서 만든 것처럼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서 비록 성능은 적지만 가상 체험을 그나마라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반면 프리미엄 모바일은 회사 삼성 기어 브이알처럼 회사가 고성능의 브이알 기기를 직접 제작하여 만든 것입니다. 이제 브이알 콘텐츠 시장의 진입 시기를 제가 연표로 나타냈는데요. 네, 저희 나라 삼성도 기어 브이알을 총 세 번이나 이제 출시할, 세 번째로 출시할 것입니다. 이 그래서 이천십사 년부터 각 개발사들이 준비 중이었던 브이알 하드웨어들은 대부분 이천십오 년에 시작하여 이천십육 년에서는 모두 시-, 시장에 판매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천십오 년 말 이천십육 년도부터는 브이알 시장에서 선점을 차지할 것으로 차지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 이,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브이알 시장의 성장을 이제 알려드리면 브이알 시장은 앞으로 거대하고 큰 시장이 될 것입니다. 브이알은 지금의 모-, 티비나 모니터 대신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 생각해보면 브이알은 무기, 무궁무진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브이알 콘텐츠는 지금과는 다른 문법의 개발 방법으로 개발함으로 개발자들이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너무 많을 것입니다. 누구나 쉽게 느끼는 부분이고 해결 과제가 크기 때문에 중요시되지만 이보다는 눈에 띄지 않지만 브이알만의 고민들을 찾아서 해결하고 또 해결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브이알 시장은 아이디어 전쟁인데요. 브이알은 이제 우리와 가까워진 것은 최근 몇 년입니다. 하지만 지금 광범위하게 사용하려는 움직임으로 많은 개발자들의 아이디어 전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시장의 리더가 되려면 브이알만의 장르를 하루빨리 개발해야 할 것입니다. 브이알에서도 브이알만의 특징을 잘 살리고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서 이것이 바로 브이알 콘텐츠라고 만들 수 있, 할 수 있는 것을 만드는 것이 개발자들의 과제입니다. 그래서 브이알의 역할은 마지막으로 브이알의 역할을 정리해드리자면 브이알은 우리에게는 너무 많은, 너무나 많은 장점들을 제공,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가보지 못한 혹은 앞으로도 가보지 못한 장소를 경험시켜주고 상상하는 모든 장소나 사-, 상상하는 모든 것들을 이루어줄 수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 병에, 병에 걸린 노할머니에게 꽃밭을 만들어 산책을, 산책하게 할 수 있고 수십만 킬로미터에 있는, 있으면서 와이프가 출산하는 모습을 현장에서 보는 것처럼 볼 수가 있으며 아프리카에 사람, 사는 사람들을 뉴욕이나 파리 등의 장소에 데려갈 수 있으며 실제 느낌처럼 교육과 게임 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브이알의 장점을 살려서 이러한 경험을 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사업이 필요합니다. 이를 전 세계적으로 범위를 넓혀서 교육을 받지 못하거나 해외여행은 꿈도 꾸지 못하는 불우한 아이들에게 우리가 만든 콘텐츠로 꿈을 이루게 하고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희망을 전달하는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마치기 전에 그 삼성 기어 브이알에 대해서 광고를, 광고가 하나 있는데요. 먼저 광고를 설명하기 전에 그 많은 분들이 기어 브이알이라는 게 그냥 그럴싸한 플라스틱 케이스 아닌가, 아니면 만 원이면 살 수 있는 cardboard랑 뭐가 다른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최근 중국에서 만들어진 코콩 마덩이라는 기기는 기어 브이알과 비슷하게 보이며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더욱 그런 인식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오랜 기간 동안 기어 브이알과 관련 개발 진행해온 입장에서는 보면 이것은 큰 오해라고 생각합니다. 기어 브이알과 비교해서 cardboard류의 브이알 기기들이 전달하는 경험의 차이는 하늘과 땅보다는 더 큰 완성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기어 브이알은 단순히 갤럭시를 장착하는 케이스가 아니라 브이알 경험을 뒷, 뒷받침하는 여러 센서들과 interaction 편의성을 제공하는 터치패드 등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어 브이알은 이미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삼성이 정식 출시하였고요. 이거는 그거, 이것은 모바일 기기로 브이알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큘러스 기술과 합작으로 만들어진 삼성의 기어 브이알의 가장 훌-, 훌륭한 점은 그 편리성과 반응의 완성도입니다. 사용자가 목을 돌리는 것이 감지되면 영 점 영이 초 내에 즉각적으로 영상에 반응이 하며 안정적인 브이알 세계 경험을 사용자에게 전달합니다. 그리고 주렁주렁, 주렁주렁한 케이블 연결 필요가 없고요. 간편 터치, 간편하며 터치패드와 백 버튼, 볼륨 조정 버튼과 다이얼식 시저, 시력 조정 버튼도 있어서 유저 편의 기능 등을 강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감탄이 나올 정도로 잘 만들어졌다고 세-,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며 마지막으로 광고, 광고를 보시며 마치겠습니다.
You're probably used to playing Temple Run like this. But just add a Samsung Gear V R. And now you're actually in the game. Whoa, look at the stars. Hey, let me see this for a second. Now you don't just look at the stars, you fly among them. Whoa. Now this looks like somewhere I'd like to go. All right, why not? And now I'm in a whole new world. You're used to dreaming about heroes, but when you add the Samsung Gear V R, you become the hero.
감사합니다.